일 인 가구라는 표현 이제 낯설지 않으시죠? 이천이십이 년 기준 네 집 중에 한 집인 일 인 가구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세 집 중 한 집이 될 거라고 합니다. 이와 더불어 이미 초저출산 고령사회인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오 년 고령인구 비율이 이십 점 오 퍼센트가 되어 초고령사회에 진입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제는 정말 시대로 보나 수명으로 보나 혼자가 되는 것이 숙명처럼 느껴집니다. 나이 들수록 혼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기에 저는 아직 어린 나이일지 모르지만 부모님을 지켜보며 느끼는 것이 많고 저 또한 십 년 전에 비해 많이 변했습니다. 일주일에 최소 오 일을 매번 다른 친구와의 약속으로 채우던 저였는데 지금은 꼭 만나고 싶은 사람이 아니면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보내려고 하거든요. 혼자 있는 시간을 가지면 가질수록 더 혼자인 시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 요즘인데요. 오늘은 나이 들수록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토닥여줄 이야기 토닥톡톡입니다. 나이 들수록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 첫 번째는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입니다. 혼자 있는 건 외롭고 괴로운 것 아닌가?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혼자가 되어야 한다니 무슨 소린가 싶으실 것 같은데요. 외로움은 혼자 있는 고통을 표현하기 위한 말이고 고독은 혼자 있는 즐거움을 표현하기 위한 말이다. 신학자 폴 틸리히가 한 말입니다. 외로움이라고 생각하면 혼자 있는 것이 고통스럽지만 혼자 있을 때 즐거움을 느낄 줄 안다면 그건 고독을 즐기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기대하고 실망했던 적 있지 않으신가요? 다른 사람에게 기대하고 집착하는 것은 나의 마음을 그 사람에게 주어 맘대로 쥐락펴락하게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내 마음은 내 것이니까 스스로 돌보아야 합니다. 나이 들수록 혼자가 되어야 혼자 시간을 보낼 줄 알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며 스스로 마음의 홀로서기가 가능해집니다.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도 고독은 능력이며 고통이 있기에 삶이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외로움이 고통스럽게 느껴지더라도 고독을 즐길 줄 아는 능력을 기르면 혼자 있는 게 더 이상 괴롭지 않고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 깨닫게 되는 것은 물론 내 마음이 단단해지고 편안해집니다. 두 번째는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계속 누군가와 함께 있거나 누군가를 만나는 데 시간을 보내다 보면 함께 있는 그 사람에게 대부분의 시간을 써야 합니다. 그 사람과 함께하는 활동이나 대화하는 데 집중을 해야 하니까요. 그럼 내가 뭔가를 배우고 나 스스로 몰입할 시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있어야 무언가를 배울 수 있고 무언가에 대해 생각할 수 있고 무언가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만약 배우고 싶은 것도 없고 몰입하는 것도 어렵다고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더더욱 혼자 있는 시간을 꼭 가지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혼자 시간을 가지면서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것들을 시도해봐야 내가 뭘 배우고 싶은지 알 수 있습니다. 몰입 또한 연습을 하면서 자주 해봐야 잘할 수 있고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혼자 시간을 보내보세요.
저희 어머니께서는 혼자 계시기 시작하면서 기분도 오르락내리락 자주 변하고 저한테 의지를 많이 하신다고 느꼈었는데요. 요즘은 그림도 배우시고 피티도 다니시면서 늘 기분도 좋은 편이시고요. 에너지도 넘치십니다. 새롭게 배우는 것들이 어머니께 삶의 활력이 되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저한테 의지하시는 것도 조금 줄었다고 느끼고요. 혼자 잘 지내는 것은 나의 행복과 삶의 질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세 번째는 진짜 소중한 사람만 남기기 위해서입니다. 나이가 들다 보면 자연스럽게 만나는 친구가 줄어듭니다. 처음에는 인간관계가 줄어드는 것 같아 서글프게 느껴지지만 조금 지나고 생각해보면 그리 아쉽지 않게 느껴지신 적 있으실 겁니다. 꼭 내가 친하게 지내고 싶고 계속 만나고 싶은 사람은 만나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은 사람만 나이 들수록 조금씩 멀어지게 됩니다. 혼자 시간을 보내려고 하다 보면 저절로 불필요한 인간관계가 많이 줄어듭니다. 혼자 있는 시간의 소중함을 알게 되기 때문에 꼭 만나고 싶은 사람만 만나고 그 외의 시간은 혼자 있으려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혼자 있어봐야 진짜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이 누구인지, 진짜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 누구인지 알게 됩니다. 그럼 사람을 만나면서 드는 비용 또한 줄어들겠죠? 혼자인 시간을 즐길 줄 알게 되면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 누구인지 선명해질 뿐만 아니라 돈도 시간도 아낄 수 있습니다. 결혼을 하는 적기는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을 때라는 말이 있듯 누군가와 같이 있어서 행복하기 위해서도 먼저 독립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 우선입니다. 누구에게도 크게 상처받지 않고 혼자 있어도 행복하기 위해서는 더욱 혼자인 시간을 가져봐야 합니다. 혼자인 시간을 보내야 내가 흥미있는 무언가에 몰두도 해보고 정말 누군가를 만나고 싶을 때 꼭 만나고 싶은 사람만 찾게 됩니다. 나이 들수록 더욱 혼자 오롯이 서야 누구도 힘들게 하지 않고 스스로 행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나 편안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좋은 이야기로 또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